사상 최대 R&D 예산. 기초연구 장기투자가 중요하다. 최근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전원회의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R&D 예산안을 심의 의결했다. 내년도 과학기술 연구·개발 예산이 사상 최대인 삼십오 점 삼조 원으로 증액됐다. 올해 이십구 점 육조 원보다 오 점 칠조 원 십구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수치다. 이에 대해 교수 산업계가 대체적으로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다만 연구 생태계 차원에서 다양성 지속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지적과 신중론이 제기됐다. 특히 에이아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대규모 실업 문제를 보완할 안전장치와 관련 인문사회적 연구와 예산 증액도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다. AI 고속도로에 올라탄 한국의 안전벨트는 있느냐는 반문이다. 특히 연구개발 차원에서 최고 인재가 떠나는 나라이기에 돈보다 환경이 문제이다. 아울러 AI 기술에 대한 세계 각국 정부와 빅테크의 천문학적인 과잉 투자가 이뤄지면서 AI 버블 논의가 벌써부터 피어오르고 있다라는 지적도 눈여겨봐야 한다.